여기 Korean 라면이 있어갖고 신라면 집어넣은 거 오늘 시켰는데 황제김치 1불 50. 이거 Korean noodle 신라면 들어간 거 2불 50. 근데 이 신라면이 신라면 맛이 아니에요. 신라면 그 면만 집어넣고 그 얘네들 그 야채 soup이야. 그 야채 해물숲. 이런 오징어, 어묵, 오징어, 그 다음에 야채, 새우. 근데 거기다가 내가 황제김치를 그냥 부어버렸어. 아예. <laughs> 김치라면 됐어요. 해물, 야채, 신라면, 김치라면, 신김치라면, 신라면, 김치라면. 아, 뭔 맛이야 이거. 그냥 먹을만해 그냥.